땡꾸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티브입니다.
어, 저희가 오늘은 어, 천공섬의 비밀이라는 점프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후!
아직 가지 말아요.
예.
음, 음.
아, 근데 점프맵이라고 하니까 안 좋은 추억이, 아, 진짜.
네, 이렇게 브금을 틀고요. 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면 안 돼요.
자, 천공섬의 비밀 제작 이라크 영 점 십일 점 영이네요. 근데 저희는 영 점 십 점 오로 진행하기 때문에 음, 블럭 부수고 설치 금지, 평화로움으로.
안녕.
평화로움, 밝기, 시야, 최대, 멀티 가능. 음, 음, 가죠.
가, 으아! 죽었다. 같이 가요. 여러분, 이거 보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악플 달지 마시고요. 네, 여기 세이브 구간. 네, 전 이런 거 하지 말고 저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아, 크리에이티브 말고 서바이벌로 해요.
음, <clears throat>
저랑 같이.
음? 저 스폰 포인트만 지정해 놓은 건데.
아, 아.
자, <laughs> 조용히 좀 해요.
같이 가요. 오, 다행히 이 점프맵은 살았다. 이야호. 아, 잠시만.
<clears throat>
자고 일어났다. 같이 가요. 와!
네, 이렇게.
저 점프 잘하죠?
네, 잘해요. 아니, 제작자분 너무하시네.
안 돼. 왜요?
철장을 해놔가지고 불편하게 하셨어.
이, 그래도
보실래요? 아, 보실래요?
저 지금 이렇게 여기까지 건너왔어요. 네, 안 돼요. 저 지금 이거 점프해야 돼서.
나 왜 이리 점프맵을 못해줬지?
여러분, 어, 제가 저번에도 설명했나?
응, 응,
그랬듯이 제가 녹차라떼인데, 음, 그 유튜브 활동 이름으로는 녹차라떼입니다. 여기서 스티브이지만, 네, 녹차라떼 쳐, 치셔가지고, 네, 기회가 되신다면 쳐주셔가지고요.
응, 응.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안 돼, 아씨. 아, 어려운데 생각보다. 어, 엄마야.
그러니까 재밌는 거죠.
얏.
이거 어떻게 넘지?
아, 죽었나?
아, 잘 넘었는데 왜 저기서.
죽었다.
땡, 에이, 땡꽃님.
음.
저요, 제가 못 넘는 구간에서 좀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어디요?
잠시만요, 아직이요.
아니, 치트 버그 쓰지 말래요.
뭐, 치트가 뭐야?
치트 버그 쓰지 말래요. 치트.
아,
이거 뭐, 어, 음, 뭐 부셔서 하는 거.
여기서, 아니, 이거 저 몰라요.
아, 해봐요.
아, 저 이거 진짜.
저도 지금 이거,
어, 됐다. 야호. 와, 거의 넘어왔어. 아, 아, 됐다.
예?
아, 죄송합니다. 제가 이런 버릇이 좀 있어가지고 이러면 안 되는데 여길 넘어야 되나? 땡꽃님 어디예요?
네? 저 지금 스폰지인가?
거기가 어디야?
어쨌든 철장이 있는 곳이요. 안 돼!
왜 죽어 자꾸 여기서. 안 돼.
후후.
잘 넘어왔는데 왜 두 번째에서 죽지? 저 이제 여기에요. 여기. 연, 이거 여기.
음, 네, 다행이에요.
봐봐요. 여기 여기. 어, 아싸. 안 돼! 침대가.
네, 스폰 포인트로 지정해놓고요.
안 되겠다. 침대 부셔야겠어.
아, 또 여기 울타리 있네.
죄송합니다, 제작자님. 침대를 좀 부셨어요. 제가 너무 못해가지고 아까 물론 그때보다 좀 나아졌지만.
네, 여기 스폰 포인트로 지정해놓을게요. 네, 오, 여기 이렇게.
아, 침대, 내 침대가. 아, 아, 몇 번 넘어왔었는데 죽었다.
음, 여기 세이브 해야 되겠다. 오, 해가 뜨네요.
어, 아싸.
엔딩. 네, 짧게 끝났네요.
벌써 엔딩이에요?
네, 엔딩인데요.
저 기다려주세요.
네.
어,
크리에이티브 써야지.
거기서 그냥 놀고 계시면 안 될까요? 여기로 오거나?
네, 거기로 갈 거예요. 네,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 저기가 엔딩이에요. 나무 보이세요? 분수대랑?
네.
저기가 엔딩이에요.
어, 스티브님이 아니고 땡꽃님이다.
이거 되게 힘들어요. 헛.
아, 거의 가면 됐는데 왜 이렇게.
여기 되게 힘들어요. 뭐 이게 시계 맞네? 엄마야. 다 잘해봐요.
아, 자꾸 죽네.
그게 쉬운데.
아니, 아까 그 연두색까진 괜찮았는데 왜 여기서 죽지?
봐봐요. 봐봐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잘 안 되는데요.
잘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죠.
아싸, 넘었다.
너무 써요?
아싸, 땡꽃님. 아싸. 또 죽었어.
제가 세이브 만들어 줄게요.
여기가 이게 뭐야?
여기다가 침대를 설치해서
아싸, 아싸, 아싸. 아! 또 죽었다. 또 죽었어.
이리로 오세요.
저 잘 넘죠?
근데 잘 넘어요. 여기 세이브 하세요. 점프해서, 점프해서 터치!
점프해서 터치.
네, 일어나세요. 어, 잠깐만요.
아싸.
아직, 아직. 더! 다시 자요, 다시 자요.
뭐 하세요?
다시 자요.
저 살려주세요. 어떻게 죽지? 저 어떻게 죽어요?
네?
저 좀 죽여주세요.
뭘 죽여요?
저 좀 죽여주세요.
어디 있는데요?
여기 있는데요.
어디요?
그 갈색 처음에.
일단 아침으로 만들어줄게요.
아! 여기요!
갈색이요?
땡꽃님 여기 있어요. 저 좀 죽여주세요.
어, 저기. 네, 알겠습니다.
화살, 화살.
네, 화살로 죽여주겠습니다.
아니. <laughs> 아니, 뭐 하세요? <laughs> 죽여달라니까 뭐 하세요? 아니, 그렇죠.
안녕하세요. 안 죽여줄 거예요.
아, 죽여주세요.
이런 못된 썩어 빠진 놈.
아, 뭔 소리야.
<laughs>
아, 저 어떡해요. 크리에이티브로 바꿔주세요.
못 바꿔요.
안 돼.
그러면은
저 엔딩 끝났어요. 아싸.
아니에요. 이리와요. 제가 블록 해줘서 일단은 제가
아, 여기, 저기.
그거 사다리 해줄게요. 사다리 해줄게요. 사다리 해줄게요.
저기요. 여긴데요. 아, 아니구나.
저기로 가야겠다. 여기였나? 아, 여기 엔딩.
네, 여러분, 이제 저는 여기 끝이 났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니거든요?
아!
여기 해줄게요. 여기 침대 세이브 있는 곳 여기로 오세요.
여기 사다리 어딨어요?
사다리 해줄게요. 네, 제작자님 죄송하지만 스폰 포인트가 잘못돼가지고
죄송합니다.
이건 치트를 쓰는 게 아닙니다. 여기 세이브 있는 데만 하는 거예요.
아싸, 올라타야지.
내가 만든 세이브.
감사합니다. 아, 아, 제가 올라가야죠.
이야!
땡꽃님은 날 수 있잖아요.
여기 밤으로 바꿔드릴게요.
네,
코 고는 소리. 여기 자요. 됐어요. 일어나요. 이제 여기서부터 점프.
어디로 가는 거지?
여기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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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음.
이제 침대 부셔드릴게요.
안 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참 오랜만이네요. 전 몇 번 죽다가 다시 살아났어요.
이렇게, 어, 쉬운 걸, 어? 왜 못해요?
아, 누군가에겐 어려울 수 있다고요.
하하하.
아싸!
어, 세이브! 아싸!
아싸! 여기 이게 뭐야?
여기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여기 되게 어려워요. 저 여기에서 한 세 번 죽었어요.
아, 비키세요. 안 돼! 근데 세 번 죽은 게 어려운 건가?
네, 어려운 거예요.
아, 아, 뭐 하세요? 안 돼! 날 왜 죽여? 아, 왜 죽여요?
<laughs> 저도 여기 한, 다시 한번, 저도 여기 다시 한번 해볼, 해볼 거예요.
아, 저, 아, 저 방해하시지 마시고. 아, 저 먼저 해야죠, 솔직히. 이거 쉬울 것 같은데.
아, 아, 저 엔디로, 엔드, 엔, 엔딩으로 왔어요.
감사합니다.
빨리 오세요.
네.
저 분수대, 분수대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빨리 오세요.
아씨. 여기 아닙니다. 네. 어, 이분은 유튜브에, 땡구님은 유튜브에서 뷰티 그린이라고 쳐야지 나오고요.
그리고, 아, 안 돼! 아씨.
그 러브라이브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건데, 그 니코니콘인가? 니콘가? 그 있잖아요. 그 프로필 사진에 그 니코, 니코니 하는 애가 있으면 그분이 바로 그 이 뷰티 그린 땡꾸님입니다. 아, 저 버벅대네 자꾸.
빨리 오세요.
아니, 거의 넘어왔었는데 죽었어요.
왜 이리 못해요?
아니에요. 왜 자꾸 저한테 그래요?
에휴.
아, 진짜.
나 여기 했었나? 했었나? 빨리 오시구리구리구리.
뭐, 뭐지? 저희 그래도 이 정도면은 진짜 나아진 거 아니에요?
이제 나아졌죠?
안 돼! 거의 다 왔는데.
나도 엔딩으로 가야지.
여기까지가 끝나요.
빨리 오세요.
예, 가자. 저 잘 넘죠?
네, 잘 넘어요.
응. 응.
아! 여기서 왜 자꾸 죽어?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상자가 어디가 왔나? 상자야. 어디가 언니? 상자가 뭐지?
와, 땡꽃님이 어떻게 여유로워. 아, 크리에이티브로 바꿀 수 없나 진짜?
여기 엔딩에 무슨 상자가 있어요.
무슨 상자요?
몰라요.
아직 열어보지 마요.
네. 바로 이것입니다.
뭐야?
저 멋지죠?
네, 아니요. 좀비 같아요.
좀비 아니에요.
좀비님 안녕하세요. 땡코 좀비.
내가 템 다 가져갈 거야.
안 돼. 나빴어. 아! 아, 저 좀 도와주세요.
싫어요.
아, 침대 좀 놔주시면 안 돼요?
싫어요.
아, 진짜 단호박.
제가 단호박이에요?
응.
바보 멍청이 돼지 말미잘 멍게.
아, 뭐래. 단호박. 단호박 몰라요, 단호박?
제가 도와줄게요.
단호하다, 단호박.
제가 도와줄게요. 세이브 장소 어디 있어요? 세이브 장소 만들어줄게요.
여기, 여기, 스폰지.
여기 여기 어, 내가 왜 졌지?
아이고.
나 여기 스폰 포인트 아닌데. 이렇게 발간소 발간소 확실히 완전 예쁜 것 같아.
아니, 그 두 칸짜리를 잘 못 뛰겠어요. 항상 거기서 죽어. 거의.
조금만 오면 세이브 있어요. 여기에 와요.
네.
너무 먼가? 어, 네. 그럼 이 탄을 마저 찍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안 돼!
그럼 뿅!
찍는다고요!